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짠. 음. 맛있다.
음.
면이 엄청 쫄깃쫄깃하네.
음.
아이고. 아, 참. 아이고.
초밥 장인이 아니니까.
초밥 아는 게 엄청 어렵더라.
엄청 어렵대. 그건 진짜 전문성 있어야 돼. 따로 따로 먹어, 따로 찍어. 젓가락질 나도 잘하고 싶다. 나도 시원하게 꿀꺽꿀꺽 마시고 싶은데 원래 얼음이랑 같이 먹는 거야?
응. 고마워.
이거 먹자. 이거 엄청 맛있어요.
음?
<laughs> 먹어.
아. 아.
그치 뭐.
근데 되게 조금밖에 없다.
많이 먹은 거야.
어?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